네, 선발급 경주 제이 경주 시작됐습니다. 사 번 오은섭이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사 번 오은섭, 삼 번의 임곤빈 선수 바깥쪽으로 일 번 문인재, 이 번 조왕우 선수 뒤쪽은 육 번의 김경태 선수, 바깥쪽은 칠 번 최부건 선수, 이어서 오 번 박효진 선수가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사 번 오은섭 선수가 바깥쪽에 있고 오 번 박효진 선수 그리고 육 번 김경태 선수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칠 번 최부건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요. 칠 번 최부건 선수 직전 회차 경주에서 세 경주 모두 입상했습니다. 칠 번 최부건 선수의 앞쪽에 있는 일 번 문인재 선수 역시 직전 회차 경주에서 세 경주 모두 입상한 바 있습니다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구십 점의 칠 번 최부건 선수 그리고 팔십팔 점의 사 번 오은섭 선수가 되겠습니다. 이 번 조왕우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이 번 조왕우 선수 안쪽으로 일 번과 칠 번이 자리하고 있고요. 선두는 사 번 오은섭 선수입니다. 자, 이 번 칠 번, 이 번 칠 번 바깥쪽에 있고요. 자, 그 옆쪽으로 육 번 오 번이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육 번 김경태 선수가 먼저 스퍼트, 육 번 김경태 이어서 칠 번 최부건 선수, 바깥쪽으로 오 번 박효진 선수의 안쪽은 이 번 조왕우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칠 번 최부건 선수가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. 칠 번 최부건 선수가 다시 스피드를 올리고 있고요. 이어서 육 번 김경태 선수, 바깥쪽은 사 번 오은섭 선수입니다. 자, 이십구 기 신인 선수 사 번 오은섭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쭉쭉쭉 뻗어가는 사 번 오은섭 먼저 골인. 위력적인 스퍼트를 보여준 사 번 오은섭 선수가 결승선 먼저 통과한 제이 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